우리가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이 죄의 영향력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우리는 죄를 짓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이 달리기 전날 밤, 잡히시기 전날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8절 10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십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자기 차례가 다가오자 차마 그럴 수 없다고 거부를 하시죠. 그때 예수님은 이 발을 씻는 영적인 의미에 대해서 알려주시게 됩니다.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우리는 이미 목욕한 자들, 즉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목욕을 했어도 발은 늘 더러워지게 됩니다. 그때는 발을 씻으면 됩니다. 발이 더러워졌다고 해서 저 사람은 불결하다고 욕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이미 목욕을 했더라도 목욕을 하고 나면 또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발이 더러워지게 되고 씻어야 되는 것이, 이 거듭난 성도들이라 해도 죄로 오염된 세상에서 살아가는 한 자신이 범한 죄를 회개하는 일을 계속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회개는 우리 신앙생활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시간에는 이처럼 우리에게 중요한 이 회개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과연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시는 회개는 무엇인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총 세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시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에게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첫째로, 회개는 죄를 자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한 절 읽은 앞부분을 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이 자백한다는 것은 다시금 세밀하게 두 가지 측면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이 회개가 구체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회개는 죄에 대한 자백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백은 인정하다, 고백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자신이 지은 이 죄의 구체적인 고백을 뜻하게 됩니다.
가끔씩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정말 가슴 아픈 기억, 또 과거에 차라리 잊고 싶은 그런 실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과거를, 나의 실수를 부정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죄는 부정한다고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죄를 숨기거나 인정하지 않으면 속에서 점점 더 곪아갑니다. 더 큰 죄로 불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죄는 시인하면 없어집니다. 주님 앞에 죄를 시인하면 시인한 만큼 죄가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에 대한 회개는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뭉뚱그려서 주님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지은 죄의 그 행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고백할 때 성령께서는 그 죄가 얼마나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가를 알려주시고 또 그 죄가 얼마나 나를 지금까지 망가뜨렸는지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죄는 구체적으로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죄의 엄중함을 우리가 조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잠깐 1분 정도 되는 동영상 하나 볼까 합니다. 영어로 되어 나오는데 영어더라도 뭐 내용을 이해 안 되는 그림만 보셔도 되니까 한번 보시겠습니다.
This man is you and I, the sinner. He brings the innocent lamb, a picture of our Lord Jesus Christ. This is what they do in the Old Testament.
한 사람이 양을 들고 갑니다.
He brings it to the priest. The priest represents God's eyes. And God's eyes that is thrice holy examines not us, but our lamb. It's not a question of how good you are. It's a question of how good your lamb is. It's obvious why you are there. You have sinned. So he checks out, the lamb is good.
양의 머리에 죄를 지은 사람이 손을 얹으겠습니다.
You and I place our hands upon the lamb. It's like when you trust in Christ, you place your hands on him at the cross. All your sins goes into the lamb. That's what happened at the cross. And at the cross, all of Christ's holiness and righteousness goes into you. Amen. And the priest hands you the knife and you kill the lamb.
이제 그리고 저 양을
It's our sins that put Jesus at the cross, so that we always remember that.
잡게 됩니다.
Amen. The lamb dies in our place. The innocent lamb dies under the fires of judgment. But you walk away with the favor of God, the blessings of God, with the promises of God. Amen. Hallelujah. You have something you never had before when you came.
네, 이 영상은 레위기에 나오는 그 속죄 제사가 이루어진 방식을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죄의 엄중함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죄는 절대로 가볍게 끝나지 않고서 반드시 대가를 지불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한 남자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양의 죽음이라는 대가가 지불되어야 합니다. 그 남자가 양의 목을 자를 때 자신의 손에 의해 이 양이 죽어갈 때 어떤 느낌이 들었을까요? 죄의 대가는 결코 가볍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죄는 이렇게 드러나더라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저 남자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나는 죄인이라고, 죄를 지었다고 사람들에게 밝히고 싶을까요? 누구라도 죄를 지었으면 그것을 밝히기는 부끄러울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죄를 지었지만 어쨌든 죄의 모습을 겉으로 밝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죄는 밝힐 때 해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주일 동안 살면서 저 역시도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를 밝히기를 두려워하고 부끄러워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죄는 결과적으로 드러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안으로 감출 수가 없고 밖으로 드러나 밝혀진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대가가 있고 죄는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 바로 죄가 가진 엄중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죄를 지을 수 있지만 이 죄의 엄중함을 깨닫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가 정말 구체적이하구나, 또 죄가 엄중하거나 이 죄에 대한 자백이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는 회개는 하나님의 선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주 짧지만 여기에 우리가 회개를 받는 근거, 회개가 이루어지는 원리가 나와 있었습니다. 중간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가 죄를 자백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미쁘신 분이십니다. 이 말은 신실하고 믿을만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 특별히 우리에게 언약을 그대로 지키시는 하나님의 이 신실성을 나타내는 말이 미쁘다는 말입니다. 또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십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그 죄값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죄를 지은 우리는 죄값을 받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이 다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반드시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을 주신 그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언약을 우리에게 신실히 이행하십니다. 언제 말입니까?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할 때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선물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나를 의롭다고 해주시는, 나의 죄과를 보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회개는 내 자신의 후회스러운 마음이 아니라, 우리는 회개가 내가 하나님 앞에 말한다고 하지만 사실 회개라는 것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통회하는 심령을 부으심으로 이 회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윗, 그가 밧세바 사건의 죄를 지은 후 나단에게 지적을 받고서 그는 시편 51편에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지금 다윗이 하는 말이 느껴지십니까? 정한 마음을 어떻게 해달라고 합니까? 창조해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즉 다윗은 지금 자신에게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긍휼과 자비로 나의 그 다윗의 마음이 새롭게 되고 그 영이 정직하게 될 수 있음을 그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은 나에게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죄에 대한 아픔과 통회함을 주시기에 우리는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죄를 지은 후 그 회개 역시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죄를 고백할 때 우리는 용서를 받습니다. 그러나 그 용서는 우리의 공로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려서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때문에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에 통회하는 마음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날마다 이 은혜를 사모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회개는 선을 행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9절의 마지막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는 모든 불의에서 깨끗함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든 불의에서 깨끗함을 받은 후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여러분, 집을 깨끗하게 치우고 도배도 하고 장판도 깔아서 새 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을 가만히 놔두면 안 됩니다. 사람이 살아야 됩니다. 북적거리고 되고 관리도 해야지 집이 깨끗한 집으로 새 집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불의에서 깨끗함을 받으니 그 자리에 멈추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술의 경우를 예로 들어서 설명하겠습니다. 병원에 수술받기 위해서 입원을 하게 되면은 의사나 간호사가 제일 먼저 환자에게 알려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복식호흡이라고 합니다. 복식호흡이 무엇이죠? 숨을 쉬는 것이죠. 수술도 중요하지만 수술 후에 회복도 중요하기에 환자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 복식호흡을 가르쳐 준다고 합니다. 수술하고 가만히 있으면 회복이 빠르지 않습니다. 어떤 환자든지 수술 후에 있으면서 그가 스스로 호흡을 해야 됩니다. 배로 호흡을 해야 되고 또 몸이 조금 나으면 어떻게 됩니까? 일어나서 걸어야 됩니다. 어떻게라도 안간힘을 써서 걷고 운동을 해야지 그때 몸이 회복이 되고 예전의 몸으로 다시금 건강을 찾게 됩니다. 이것이 바른 수술이라는 것입니다. 회개도 이와 같습니다. 회개는 단지 죄에 대한 마음, 아파하고 후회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회개에 대해서 우리 삶이 하나님께로 참되게 돌아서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바른 수술이란 병은 죽고 건강한 새로운 삶을 목표로 하듯이 참된 회개란 우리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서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참된 회개에 대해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제 화면에 나올 것인데 제가 질문을 읽으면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제 잠도 좀 깨고 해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람의 진정한 회개는 무엇입니까? 다음 질문입니다. 89문. 옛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90문 질문입니다. 새 사람으로 다시 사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마음으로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모든 선을 행하며 사는 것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는 지난날 나의 죄를 마음으로 슬퍼하고 미워하고 아파하는 한편 거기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모든 선을 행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후회하고 자책하고 눈물만 흘리는 것은 반쪽짜리 회개입니다. 그 회개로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를 온전히 이룰 수가 없습니다. 나의 죄에 대해 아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적극적으로 선을 이루어 나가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 때 그것이 참된 회개입니다. 그래서 참된 회개는 기도실이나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랜 기도원에서 그렇게 금식을 하고 하면은 회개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참된 회개는 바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모든 선한 일을 이루며 하나님을 기뻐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회개는 그래서 전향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서는 것입니다. 아마도 오늘 말씀을 전한 후 저 역시도 끊임없이 사탄의 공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네가 그러고도 목사니 회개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또 죄를 지을 수가 있니? 그러나 우리 중 누구도 이렇지 않다고 장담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에 대해서 아파하지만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뻐해야 합니다. 날마다 후회만 해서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를 미워하고 아파하지만 거기에만 머물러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며 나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뻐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조금씩 더 하나님을 향하여 전진하게 됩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며 참된 회개에 이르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회개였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회개가 필요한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로 회개는 자백입니다. 우리의 지은 죄를 구체적으로 알으십시오. 또한 죄를 시인할 때 주님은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를 자백하지만 죄는 엄중합니다. 죄에 대해서 더욱더 경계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로 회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미쁘시고 의로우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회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셋째로 회개는 죄는 죽지만 동시에 선을 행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한 주도 이러한 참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날마다 조금씩 삶의 자리에서 한 걸음씩 나아가는 복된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